안녕하세요. 슬기로운 딜러 생활의 광민입니다. 저희는 딜러 전산 금액 조작 없는 나와 있는 금액 그대로 전산 매물을 소개시켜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저희에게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안녕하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이 년 사월에 출고된 이천십이 년식 기아 스포티지R 디젤 이 점 영 이륜 티엘엑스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 오토미션, 판매 금액은 팔백삼십만 원. 성능 상태 점검 기록부 먼저 확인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이 년 사월 이십일 출고 이천십이 년식 오토미션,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칠백구십육 킬로미터, 단순 수리 있음, 사고 없음. 보시면 트렁크, 그리고 본넷, 양왼다, 라디에이터 서포트 이렇게 교환이 됐는데, 많이 교환되긴 했지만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무사고인 게 이 교환된 부품들이 탈부착이 가능한 부품이에요. 그래서 뭐 골격이 나가거나 한 그런 사고는 전혀 없었던 차량이기 때문에 이 차량은 단순 교환 무사고 차량입니다. 원동기 변속기 양호하고 오일 누유 없고 오일 유량 적정하고 냉각수 누수 없고 냉각수 수량도 적정하다고 나와 있고 미션도 다 멀쩡하고요. 등속 조인트 양호, 뭐 다른 부분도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네요. 뭐 특이사항 전혀 없고 누유나 이런 것도 전혀 없는 뭐 다 양호하다고 나와 있습니다. 단순 교환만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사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전면 측면 사진, 후면 사진, 전면 사진, 후면 사진, 후방 센서, 후방 카메라 장착, 휠 네 개 전부 다 깨끗해 보이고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해 보입니다. 엔진룸이고 하이패스 룸미러, 버튼 시동 스마트키, 내비게이션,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십삼만 칠백구십칠 킬로미터, 오토미션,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은 열선 시트만 장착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 운전석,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뒷좌석 굉장히 깨끗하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고요. 핸들, 내비게이션은 아이나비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열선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도 장착되어 있고 전동접이 사이드미러, 운전석 파워 윈도우, 열선 핸들 기능도 들어가 있습니다. 트렁크, 이렇게 사진까지 한번 보여드렸고요. 차가 너무 깨끗하죠. 다시 한번 정리시켜 드릴게요. 이천십이 년 사월에 출고된 이천십이 년식 기아 스포티지R 디젤 이 점 영 이륜 티엘엑스 프리미엄 등급 차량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삼만 킬로미터, 단순 교환은 있지만 무사고 차량이고 누유나 이런 특이사항은 전혀 없는 차량입니다. 판매 금액은 팔백삼십만 원, 굉장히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은 저한테 꼭 전화 주십시오. 감사합니다.